자, 첫 번째 아이템 넘어가겠습니다. 최민희가 김현지를 이기나? 자, 오늘 에이펙 관련 기사로 최민희 과방위원장이나 김현지 실장 관련 이슈는 잘 다뤄지지 않고 있더라고요. 신문에 이만큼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오거나, 그죠? 네?
그럴 거면 쓰지 마라.
그러니까요. 자, 근데 두 사람이 국감 기간을 무사히 지나가가지고요. 이른바 흘러간 이슈, 묻힌 이슈가 될 걸로 보십니까?
<laughs> 그럴 리가요. 이제 시작이죠.
네. 이제 시작이라고요?
이제 시작이죠. 그럼요.
아, 지금도 많이 충분히 힘들어하시고 눈물을 훔치시고 계시던데요.
누가요?
최민희 님도 그러시고.
눈물만 훔쳐야 되는데 축의금도 훔치려고 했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모르겠어요.
아, 그랬구나. 아, 네.
눈물만 훔쳐야지.
네, 지금 경찰에서는 어떤 소식 들려오고 있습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이게 청탁금지법보다 뇌물죄가 더 세거든요.
네.
아이고 무서워라.
네.
뇌물죄에서 800만 원이면은 이게 큰 돈이에요. 그걸 뇌물죄로 지금 고발을 했잖아요.
네. 네.
성명불상자 대기업 관계자 4인 8명으로부터 800만 원을 받은 거예요.
네. 예.
이거를 자녀 혼사를 명목으로 총 8명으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 전무후무한 권력형 결혼 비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네.
<laughs> 축의금을 빙자한 대가성 있는 뇌물인지는 이제 수사를 통해 밝혀져야 되긴 하는데 대법원에서 이런 판결이 있어요.
네. 네. 네네.
공무원이 직무 관련해서 업체의 청첩장을 마구 돌리고 그 받은 축의금에 대해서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뇌물이 성립된다 이렇게 보면 판례가 있거든요.
아이고
그럼 어떡해.
그거는 이제 법원 판결을 받아봐야죠.
뭐 어떻게 슬픈 거죠.
슬픈 거.
그러니까 이게 공직자가 청첩장, 부고장 그냥 우리나라 막 날리잖아요.
<laughs> 네.
이런 문화는 좀 개선을 해야 되는데 사실 가정의례법에 이런 규정이 있어요.
네. 네.
공무원, 공공기관, 단체 임직원 및 사회 지도층에 위치해 있는 자는 건전한 가정의례 준칙을 솔선사여 모범적으로 지켜야 한다. 이런 규정이 있거든요.
네.
여기에 더해서 가정의례 준칙에서는 하객 초청은 친척, 인척을 중심으로 간소하게 한다. 이거 국회의원님 이거 지켰어야 돼요.
아이, 다 친척이라 우겨보지 그냥.
근데 이미
한 두 다리 건너면 다 우리 다 친척이다.
화환이 100개가 왔잖아요. 화환이. 여기서 그냥 무너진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다 친척이라고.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우겨보지.
아, 정말 백브리핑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자, 백브리핑 골드 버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와주십시오.
백광희님, 최민희 의원에 대해서도 몇 년 전에 큰 단독을 하셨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따님이 정말 싫어할 것 같아요, 백광희님을.
저는 이 딸이 이 해명을 왜 이제 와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최민희 민주당 의원인, 당시 의원은 아니었고 민주당 사람인 최민희의 딸이 국민의힘 의원실에서 생활하고 있었거든요.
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예. 네. 그쵸.
이거 제 단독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단독했고, 그리고 이후에 이제 언론사에서 저한테 자료 요청해서 받아주셔 기사 보면 제 이름 나옵니다.
네. 네네.
근데 그때 이슈가 안 됐어요. 이게 왜 이슈가 안 됐냐면 비하인드인데, 제가 단독 터트리고 나서 작은 언론사들이 뽑아줬단 말이죠, 타이틀을.
그러니까. 네. 네네.
근데 원래 큰 언론사하고 제가 이거 공동 취재해서 다 넘겼었어요. 근데 기사 나가기 직전에 모 어디라고 안 했다?
네.
모 의원실에서 그 회사 최고위층한테 전화를 걸어서 기사를 막았습니다.
그 언론사 여기 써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아, 방송 끝나고
<laughs> 네. 쓰면 바로 읽는데요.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건데.
<laughs> 네, 그래요?
<laughs> 네.
근데 뭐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아는 언론사예요.
막았어요. 네.
그 언론사에서 막혀가지고 제가 한 건데 이거 뭐냐면 왜 국회의원실이죠? 라고 하는데 그 조해진 의원실이었거든요.
네.
조해진하고 최민희하고 친해요. 이게
아니, 자, 봐봐요. 조해진 의원이 이 친구가 너무 일을 잘하는 거예요.
누구야?
최민희 의원 딸이.
아하.
그러니까 정말 뽑아줘서 민주당이지만 비록 내 정부 줄줄 새겠지만 그래도 뽑아서 써줘야겠다 할 만큼 출중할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근데 이제 그 취재 과정에서 물어봤어요.
네.
어떻게 된 거냐.
네.
왜냐하면 인턴까지는 오케이인데 인턴 몇 달 만에 7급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정치 잘 아시겠지만 인턴 하던 친구가 몇 달 만에 7급 따는 거, 그것도 20대 이제 대학 갓 졸업한 그런 친구가 7급 따는 거 말이 안 됩니다.
네.
그런 대단히 천재적인 뭐랄까 정무 감각이 탁월한 사람이라면 또 모르겠는데 그러니까요.
아니, 구급 공무원 하려고 다들 얼마나 머리 터지게 공부해요.
7급.
네.
근데 뭐라고 했냐면 카드 뉴스를 잘 만든대요. 정말 공식 답변이었습니다.
우리 제작진은 카드 뉴스도 다 잘 만들고 뭐.
의원실에. 저기 이제 PD님들 이제 눈이 동그래지셨는데 전부 이제 의원실 하시면 돼요.
네, <laughs> 지금. <laughs>
5급 해도 될 것 같아요.
5급, 아 1급이지.
1급 가셔야지.
1급이지.
쇼츠를 얼마나 잘 뽑는데.
카드 뉴스를 얼마나 잘 만드는데 그렇게 공식, 그래서 너무 깔깔거리면서 기사를 다 썼는데 그 기사가 못 나갔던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건 이슈가 안 됐어요.
왜 못 나왔지? 네, 네.
재방송 보신 분들 정도 뭐 몇만 분 정도만 아셨지 몰랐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거를 아 뜨거 하더니 뭐 제 손이 저렸는지 제 발이 저렸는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